안녕하세요. 가격 인하했다라고 했는데 막상 대형마트에 가보니까 별로 내린 것 같지 않다. 고객 입장에서는 보여주기식 가격 인하를 한 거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런 뉴스가 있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실제로 저도 이마트 가봤는데 그다지 이렇게 내렸다는 느낌이 안 들더라고요. 뉴스에는 뭐 대표 품목만 당연히 가격 인하했다라고 얘기하는 게 맞는데 현장에 가면은 여기저기 가격이 다 내린 걸로 느껴져야 될 것 같은데 실제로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 뭐 결국에는 눈 가리고 아웅한 게 아닌가라는 의심을 해보는 거죠. 칠월 일일부터 식품업계하고 제빵 제과업계의 일부 상품 가격 인하가 있었지만 일부 상품에만 적용되니까 또, 또 가격 인하 폭이 적으니까 별로 이렇게 낮다라는 생각이 안 들더라는 겁니다. 저는 그냥 이마트 이제 노브랜드 피비 코너에서 이제 라면들 봤거든요. 그 가격 그대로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쪽에 라면 행사 이런 것들은 사실 지금 뭐 행사하는 것하고 실제로 정상상품 가격 인하하고 이런 것들이 헷갈려서 좀 잘 모르겠더라고요. 신라면 가격 인하 안 했고 뭐 일부 상품은 안 내렸다라고 뭐 아쉬워하는 고객들이 많답니다. 체감되지 않는다라는 거. 뭐 그다지 확 이렇게 안 내렸다라는 거죠. 뭐 그러다 보니까는 인하폭은, 인하폭은 적고 대표 상품은 안 내려가고 보여주기 식이다. 이런 얘기를 당연히 하는 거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실제로 뭐 라면이 있다라고 치자고요. 라면이 일, 이, 삼, 사, 오 라면이 있어요. 근데 가격 인하를 뭐 절대적으로 예를 들어서 만약에 오 퍼센트씩 내렸다, 십 퍼센트씩 내렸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십 퍼센트 내렸다고 하는 체감을 느낍니다. 근데 뭐 일, 이, 삼, 사, 오 상품 중에서 매출이 일, 이 상품이 만약에 매출의 전체 매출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했다고 치자고요. 나머지 삼, 사, 오가 매출의 삼십 퍼센트라고 쳐도 치면 실제로 삼, 사, 오 번 상품의 라면 가격을 십 퍼센트씩 내려도 고객들은 뭐라고 느끼냐? 뭐 내가 잘 안 사먹는 품목들 가격을 내리든 말든 실제로 느끼는 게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고객들은 어 내린 거 별로 없네 라고 생각할 거고, 제조사업 입장에서는 어떻겠습니까? 어차피 다섯 개 품목 중에서 세 개 품목을 가격을 십 퍼센트씩 내렸어. 그러면 다섯 개 품목 중에서 두 개 품목만 아, 빼고 세 개 품목을 내렸고 그걸 십 퍼센트씩 내렸으니까 어떻게 되냐? 평균으로 치면 다섯 개 품목 육 퍼센트 인하가 되는 거예요. 말이 되시, 이해가 되십니까? 일 번, 이 번 상품은 가격 하나도 안 내렸어요. 삼, 사, 오 번 상품에 대한 라면 가격만 십 퍼센트씩 내려도 실제로는 평균으로 치면 빵빵 십, 십, 십이기 때문에 다섯 개 품목이, 아, 다섯 개 품목들 중에서 실제로 다섯 개 품목이 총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한 거기 때문에 평균으로 치면 육 퍼센트 할인이라는 거죠. 그렇지만 실제로 일 번, 이 번 상품은 가격 인하를 안 했어요. 그러면 이제 고객들이 생각할 때는 이거 뭐 장난친 거 아니야? 눈 가리고 아웅 아니야? 보여주기식 아니야? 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식품 제조사 입장에서는 그런 식으로 가격 인하를 하면 실제로 미치는 가격 인하에 대한 충격이 어떻습니까? 실제로 다섯 개 품목을 십 퍼센트씩 다 인하하면은 십 퍼센트의 매출 감소가 있을 거예요. 근데 매출이 이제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품목들에 대해서 십 퍼센트씩 내리면 실제로는 이제 가격을 대외적으로 얘기할 때는 우리 상품 십 퍼센트 인하했습니다. 대표 품목, 일부 품목 제외하고요. 이렇게 얘기하지만 실제로 미치는 여파는 삼 퍼센트, 삼 퍼센트일 거라는 거예요. 삼 퍼센트. 참 어이가 없잖아요. 이게 지금 이제 벌어지고 있는 일들입니다. 앞으로, 앞으로 이제 저기 뭐야, 정부에서 가격 인하라고 아무리 좀 강하게 얘기해도 실제로 현장에서 벌어지는 건 티가 안 난다라는 겁니다. 옛날에 이명박 때도 물가 조정하겠다라고 정부에서 그 기업들에게 강제적으로 저런 식으로 얘기했어요. 근데 실제로는 나중에 가격이 더 올랐다라는 거죠. 어쩌면 그때하고 지금하고 왠지 기시감이 드는 건 왜일까요? 정부에서 어 이만큼 강하게 얘기했다 라고 하는 그 그냥 메시지만 주고 실제 현장에서는 그냥 적당히 좀 흉내만 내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닌가라는 의심이 든다라는 거죠. 댓글들 뭐라고 하냐? 어차피 다섯 개들이 묶음으로 라면 업계에서 상시 할인 진행했는데 무슨 의미가 있냐? 개별 가격이나 상시 할인 가격 그대로면 가격 인하 효과가 있냐? 크게 물가 잡으려는 줄 알았는데 개미 똥만큼 찔끔 내리니 점점점. 참 어처구니가 없죠. 참 어처구니가. 보여주기식 가격 인하였다라는 겁니다. 이제 앞으로 이제 지금 정부가 하는 행동들을 볼 때 뭐 별반 이와 다르지 않을 것 같다라는 의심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정부가 나름 그래도 신경 써서 얘기를 했을 건데, 정부가 기업 보고 물건 가격 내리라고 하는 게 자유시장 경제에서 있을 수 있는 일인가? 뭐 이런 얘기들. 기본적으로 근원물, 근원물가 제대로 잡지 못하는 상황에서 사람들이 많이 사는 라면 가격 내리게 하면서 생색대 놓고 사람들이 체감할 수도 있게 하고 싶었겠지만 자유시장 경제와 공정을 내세우던 정부에서 기업의 가격 결정에 그냥 대놓고 외압을 행사하고 참 어처구니가 없죠.
할인 그거 다 눈속임이잖아요. 원래 백 원짜리 팔십 원에 할인 행사하다가 백이십 원으로 올려놓고 다시 구십 원에 행사하는 거. 결국 팔십 원짜리를 구십 원에 올려서 팔아먹는 악덕 기업들. 먹고 싶더라도 두 개 먹을 거 한 개만 먹읍시다. 대신 돈 벌 수 있을 때 저축하자고요. 기초노령연금 관리비 내고 나면 없어요. 나이 먹어 돈 못 벌면 라면도 사칩니다. 이런 얘기들. 정부는 그냥 할 만큼 했다. 자존심 세우고 기업업체, 기업체들 입장에서는 우리 동참했다. 이걸로 끝나고 고객들은 그다지 기대하는 거 없고 뭐지 이거? 뭐 이런 정도인 것 같습니다. 라면값 내리라고 해, 해, 내리라고 하고 뭐 물가 잡는 쇼 보여주고 그냥 이랬다라는 거. 참 좀 두고 봐야 되는 거죠. 이래저래 라면하고 식품, 제빵 제과 쪽 가격 인하했다라고 하지만 실제로 현장에서는 그다지 내렸다라고 인식을 안 한다라는 것. 이게 우리에게 알려주는 의미가 뭔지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참 산다라는 게 뭔가 싶은 거죠. 이래저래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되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 결국에 보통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까? 결국 아끼고 최대한 덜 쓰는 게 최대한 도움이 되는 거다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네 삶이 참 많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러니 저 라면 가격, 제빵, 제과 가격에 더더욱 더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게 아닌가. 왜? 보통 사람들이 평상시 때 주로 사먹는 상품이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최대한 아끼고 절약하고 살아서 우리의 가계생활에 문제가 안 되기를 바랄 뿐입니다. 그것만이 우리가 좀 조심하면서 살아낼 길이 아닐까 라고 참 마음을 먹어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